소녀 금성출판사. 한번 읽어보자. 사나 옆에 좀 도와줄래? 자. 음. 귀여운 소녀. 하이디는 알름산에서 할아버지와 즐겁게 살고 있었어요. 페터, 나랑 같이 산, 나랑 산에 가자. 염소에게 풀을 먹여야 해. 오늘도 도시락을 싸들고 친구 페터와 함께 염소들을 산에 데리고 갑니다. 알프스의 산들이 저녁 노을에 빨갛게 물들 때까지 하이디와 페터는 염소들과 지내는 거예요. 하늘은 맑고 햇빛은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파란 풀숲엔 이름 모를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지요. 아, 향기로운 꽃냄새. 염소들은 마음껏 풀을 뜯고 장난도 치며 서로 뿔로 받기도 합니다. 매, 매. 하이디와 페터는 너른 풀숲을 염소떼와 더불어 즐겁게 뛰어다니며 놀곤 했습니다. 페터의 할머니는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가엾은 분이셔. 인정 많은 하이디는 집에 돌아갈 땐 페터네 집에 들러 그날 일을 할머니에게 이야기해주곤 했지요. 염소가 싸운 일이라든지 새나 나비 등 즐거운 이야기에 할머니는 언제나 웃으며 좋아하셨어요. 호호호, 그거 참 재미있구나. 어느 날 대태 이모가 불쑥 찾아왔습니다. 대태 이모는 세상을 떠난 어머니의 동생이에요. 하이디를 프랑크푸르트에 데려가겠어요. 그건 절대 안 돼. 할아버지는 화를 내며 나갔습니다. 그 틈에 대태 이모는 하이디의 손을 잡아 끌고 산을 내려가 버렸어요. 하이디, 어서 가자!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하자 하이디는 대태 이모를 따라 어느 큰 저택에 갔습니다. 이 집 딸인 클라라는 어머니가 안 계신 데다가 다리가 약해서 걷지를 못했어요. 하이디, 어서 와. 나하고 친하게 지내자. 난 언제나 바퀴 의자에만 앉아 있어서 무척 심심하단다. 하이디는 클라라의 말동무를 하기 위해 데려온 거예요. 가엾은 아이로구나. 내가 친구가 되어주어야지. 하이디는 가엾은 클라라를 보고는 잠시 동안만이라도 함께 있어 주어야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자, 하이디, 그림책을 보자. 클라라는 글을 모르는 하이디에게 그림책을 읽어주었어요. 하이디는 열심히 글자를 배워 얼마 안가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가정교사인 로텐마이어 아주머니가 심술궂게 대하기 때문에 하이디는 슬펐습니다. 뛰어다니거나 떠들면 혼나줄 테다. 클라라는 하이디가 오고부터 날로 명랑하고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하이디도 상냥한 클라라를 무척 좋아하게 되었지요. 오호, 클라라, 이것 봐! 그렇지만 하이디는 알프스에 돌아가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알프스로 돌아가고 싶어. 하이디는 페터 할머니에게 드리려고 식사, 식사 때마다 먹지 않고 따로, 따로 모아둔 빵을 뿌렸습니다. 그런데 현관에서 로텐마이어 아주머니에게 들켜 빵을 모두 빼앗기고 자물쇠로 잠근 방에 갇히고 말았어요. 여기서 꼼짝 말고 있어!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어느 날 클라라의 아버지인 제제 씨, 제제만 씨가 갑자기 여행지에서 돌아왔습니다. 뭐? 집에 유령이 나온다고? 그날 밤 열두 시경이었어요. 자지 않고 기다리던 제제만 씨와 친구인 의사 앞에 하얀 유령이 나타났습니다. 아, 저기 유령이 나타났다! 두 사람은 얼른 뒤쫓아가 유령을 붙잡았습니다. 유령을 잡았다! 아니, 하이디가 아니냐? 두 사람이 잡은 유령은 놀랍게도 하이디였습니다. 밤마다 알름에 돌아간 꿈을 꾸어요. 하지만 잠에서 깨면 프랑크푸르트인걸요. 그래서 알름의 산에 들어가고 싶은 것을 꾹 참고 있다가 하이디는 마침내 마음의 병에 걸린 거예요. 저런 가엾기도 해라. 모두들 하이디의 헬쓱한 얼굴을 보고는 가슴이 아팠지요. 당장 알름산에 보내지 않으면 귀여운 하이디를 잃게 될지도 몰라. 어서 하이디를 산으로 보내거라. 클라라의 할머니도 나서서 하이디를 알프스에 보내기로 하였어요. 다음날 하이디는 알름으로 향하는 기차를 탔습니다. 하이디는 클라라가 준 선물 외에 페터 할머니에게 드릴 빵을 가져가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셨어요? 하이디야, 무척 보고 싶었단다. 품속으로 뛰어든 하이디를 꼭 껴안은 할아버지는 꿈만 같았어요. 딱딱한 검은 빵밖에 몰랐던 페터의 할머니도 무척 기뻐했지요. 아휴, 고맙기도 해라. 하이디야, 내가 보고 싶어서 나도 알프스에 갈 테야. 이런 편지가 온 뒤 클라라가 할머니와 함께 알름에 왔습니다. 아, 이곳은 정말 공기가 맑구나. 알프스의 대자연 속에서 클라라의 건강은 빨리 회복되어 갔지요. 여기라면 안심하고 가도 되겠어. 할머니는 클라라를 하이디에게 맡기고 돌아갔습니다. 알름에서 지내는 동안 클라라의 파리했던 볼은 점차 장밋빛이 되었고 눈에는 생기가 넘쳤습니다. 하이디는 클라라에게 힘을 북돋워 주어, 북돋워 주어 걷는 연습을 권했어요. 자, 힘을 내어 걸어봐. 클라라는 처음에는 다리가 아파 설 수도 없었으나 하이디와 페터에게 부축을 받아 조금씩 걷게 되었지요. 어머, 하이디! 걸을 수 있어! 제제만 씨는 클라라를 깜짝 놀라게 하려고 연락도 없이 할머니와 함께 산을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놀란 것은 제제만 씨였습니다. 이렇게 기쁜 일이 있을까요? 아니, 클라라가 제 발로 걷다니 이게 꿈은 아니겠지? 제제만 씨와 할머니의 볼에는 기쁨의 눈물이 흘렀어요. 알프스의 산들도 방긋 미소 지었답니다. 끝!